네, 유명한 사람의 글이나 평론을 소개하는 유평 시간인데요. 오늘 유평은 류근일 칼럼입니다. 전 조선일보 주필, 지금 뉴데일리 논설 고문인데요. 오늘 제목이요. 윤 대통령 주사파 죽창가와 정면 대결, 박정희 노무현의 길 택했다. 부제목 보니까요. 박정희 전국적 반대 무릅쓰고 한일 국교 정상화 청구권 협상 체결, 노무현 지지층 반대 불구 한미 에프티에이 제주 해군기지 결단, 문재인 정파적 이익에 눈멀어 비겁하게 죽창가 선창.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죽창가 떼창 다시 터져나오나. 삼월 육일에 나온 해법으로 일제징용 피해와 관련한 고르디우스의 매듭이 과연 풀릴 수 있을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 해법을 미래지향적 한일 협력을 위한 결단이라고 했다. 이 방식에 따르면 포스코 등 대일 청구권 자금 수혜 기업으로부터 기금을 마련, 행안부 산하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재단이 피해액을 대리 변제한다. 그리고 한국전경련과 일본 게이단련이 양국 미래세대를 위한 공동기금을 마련한다. 그러나 이 해법이 주효할지는 낙관할 수 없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가 타결되지 않기를 바라는 완강한 세력이 있기 때문이다. 반미, 반일, 민족해방, 인민민주주의 혁명을 부르짖는 남한 극좌파가 그 세력이다. 이들은 한미일 삼국을 포함한 인도태평양 자유진영을 적대해 중공, 러시아, 북한의 대륙 전체주의 진영에 가담하려 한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향을 흔히 죽창가에 비유하곤 한다. 시대착오적 화적 세력. 오늘의 한국은 이미 조선왕조 말기의 죽창으로 상징되지 않는 선진국이다. 그런데도 일부 시대착오적 반디도 화적 세력은 그런 한국을 여전히 신식민지, 반자본주의 사회라 규정해 그 해방을 주장한다. 남한 주사파는 지난 칠십일 년간의 한국의 눈부신 변모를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다. 인정하는 순간 그들의 존재 이유는 자멸하기 때문이다. 정치적 자살골인 줄 알면서도 국익 위해 추진한 용감한 정치 지도자는 문재인, 노무현 발끝에도 못 미치는 비겁한 대통령. 역대 정치 지도자들 역시 좌경 세태에 영합한 나머지 그것을 고독하게 거스르는 용기와 결단을 내리지 않았고 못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그 그릇된 포퓰리즘에 오히려 기름을 부었다. 노무현 대통령은 그나마 제주 해군기지 건설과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을 해냈다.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던 박정희, 그때는 틀렸고 지금 보니 옳았다? 아니, 그때도 옳고 지금 봐도 옳았다. 윤석열 대통령의 한일 해법은 그 점에서 박정희 대통령 이래 당위를 상기시킨다. 정치 지도자라면 마땅히 당대의 비난 욕설보다는 시대적 소명을 더 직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은 역풍을 우려하는 참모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경제 안보 등 시급한 현안이 많은데 언제까지 과거에 발목 잡혀 있을 수 없다. 이제는 한미일 협력 플러스 인도태평양 자유진영의 일원 한국으로 가야 한다. 이십일 세기 수구 반동 주사파 죽창가를 저 멀리 뒤로 한 채 위대한 지도자가 이끈 위대한 미래 국민과 함께 잊지 않고 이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달 일일 오후 경북 구미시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를 방문 참배한 뒤 남긴 방명록. 윤 대통령은 이날 방명록에 위대한 지도자가 이끈 위대한 미래 국민과 함께 잊지 않고 이어가겠습니다 라고 썼다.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방명록을 마지막으로 칼럼을 마무리 짓는데요. 이번에 위대한 결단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여행 파트너 센스톡. 요거 센스톡이죠. 아주 간단합니다. 요만한 건데요. 예, 열여섯 개국 실시간 쌍방역 통역하고요. 해외 여행뿐만 아니라 쇼핑, 비즈니스 할 때도 외국인과 대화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목에 걸어도 부담 없는 아주 이쁩니다. 간편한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활용하고요. 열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예, 해외에서는 통역기로 활용하고 집에서는 학습기로 공부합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총 팔십사 권의 교재로 공부할 수 있고요. 센스톡 통역기는요, 구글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공식 인증한 통역 어학기입니다. 일오이이 일삼삼일 이봉규TV 구독자라고 하시면 특별 할인됩니다. 애국기업이거든요.
일본하고의 문제는 늘 죽창가들이 들이대기 때문에 참 어렵거든요. 또 과거에 우리가 감정이 안 좋고 일제 침략을 받아서 삼십육 년간 지배를 당했던 그 아픈 역사가 있기 때문에 쉽게 그거를 잊지를 못하는 거죠. 미래로 가자 했는데도 쟤네들이 내놓는 건 그거예요. 일본이 뼈저린 반성을 하고 미래로 가야 될 거 아니냐. 반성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하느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 번 반성했습니다. 여러 번 일본 수상들이 이름 다 되면 아시죠? 몇 명이 벌써 사죄했고 일왕까지도 유감의 뜻 표현했고, 그래도 우리 마음엔 차지 않죠. 그건 물론입니다. 물론 차지 않아요. 그러나 과거를 이제 뭐 용서할 건 용서해주고 어느 정도 해결할 건 해결하고 미래로 가야지. 그저 옛날에 당한 것만 생각하고 그냥 그것만 울고먹고 죽창가를 불러대면 그 피해의식이에요. 그런데 뭐 제가 가끔 이런 말을 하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미국과 독일은 지금 절대 협력관계가 있을 수 없죠. 그렇게 처절한 전쟁을 했는데요. 그뿐입니까? 유럽에 독일과 전쟁한 나라들이 한둘이에요? 그럼 지금의 이유는 있을 수가 없죠. 이유가 어떻게 있어요? 그렇게 히틀러하고 그렇게 전쟁을 해놓고 무슨 이유야? 그렇죠? 미국과 일본은 또 어떻습니까? 그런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얼마나 했습니까? 일본이 진주만 폭격한 다음에. 그 왼수지간인데, 그럼 지금 미일 동맹이 얼마나 가장 강력한 동맹이 됐는데요. 예, 역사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아, 우리나라는 뭐 삼국시대가 있었는데, 삼국시대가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신라가 통일하고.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일제시대 때 아픈 추억이 있지만, 아픈 역사가 있지만, 그걸 딛고 지금 우리가 세계 십 위의 경제 강국이 됐어요. 언제까지 우리가 찌질하게 그래야 됩니까? 이거 해법이 좋아요. 윤석열 대통령의 해법이. 이러니까 또 뭐라고 그러냐면 이재명 팀은 기업에 돈을 뜯어가지고 뭐 해결하려고. 이거 기업에 돈을 뜯는 게 아니에요. 그때로 한일 국교정상화 때 청구권 협상 체결로 인해서 혜택을 받은 기업들이 있잖아요. 그 기업이 혜택 받은 만큼 일부 조금 기금 출연해서 치유하자는 게 뭐가 나빠요? 우리 기업의 팔을 비틀러 돈을 뜯어내서 일본을 대신해서 갚으려 한다. 아니잖아요. 그게 혜택을 받은 게 있잖아요. 그때 그 돈으로 포스코 등등 세워졌고 그 돈, 그것 때문에 시드머니가 돼가지고 그 기업이 오늘날 세계적인 기업이 됐으면 그 시드머니 혜택에 대한 일부분이라도 기금을 마련해서 강제징용에 대한 피해 보상 해주는 거 뭐가 나쁩니까? 그리고 일본도 그냥 있겠다는 게 아니라 일본도 기금을 마련한다는 건데, 그래서 양국의 미래 세대를 위한 공동 기금을 마련한다는 건데, 그리고 피해 보상도 해준다는 건데, 아주 굉장히 그 신의 한 수적인 해법이 나왔다고 보고요. 그럼에도 얘들은 무조건 반대를 하겠죠. 일본 문제에 대해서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역대 어느 대통령도 시원하게 못했는데 박정희 대통령은 했던 거예요. 이건 뭐 몰랐겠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일 국교 정상화 했고 청구권 협상 체결해서 비굴적이지만 그 시드머니로 경제발전의 기틀을 마련했잖아요. 그 잘한 거죠. 제주 해군기지, 우리의 안보 거기 최전선 아닙니까? 제주 해군기지 하면 그때 얼마나 반대 심했어요. 그때 한미 에프티에이 좌파들 얼마나 반대 심했어요. 그나마 노무현은 그걸 했어. 그래도 그나마 그 편가르기도 노무현이 심했지만 그나마 그거 두 개는 잘해서 문재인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나마 좌파 대통령 치고는 잘했다고 봐지죠. 문재인은 여기 류근일 선생은 비겁하다고 평가를 했는데 비겁하게 죽창과 선창을 했다 그러는데 비겁한 걸 넘어서서요, 야비하고 일부러 비겁해서 그 세력, 자기네들 지지 세력의 눈치를 보느라가 아니라 아주 그냥 대놓고 북한과 고려연방제 가려고 종전선언 종전선언 하면서 그 다음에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일본 때려잡아야 된다. 그리고 일본 미국하고 등지고 중국 북한으로 가자고 대놓고 했잖아요. 선창을 했어요. 비겁함을 넘어서서 반역을 한 거죠. 국가의 이익을 반하는 행동을 하는 게 반역입니다. 한미일 동맹으로 가서 안보 강하게 하고 경제 물론이고, 그렇게 해서 서방 세대하고 전술적으로 전략적으로 중국 문제를 다루고 이래야 되는데, 대놓고 반일, 대놓고 반미, 이건 국가의 이익하고 반대해서 적국에 도움을 주는 위험한 행동을 한 거니까 그게 반역이죠. 여러 가지 반역 행동을 한 건 뭐 지금 설명 안 하셔도 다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가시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의 뒤를 따르겠다고, 위대한 지도자는 윤석열 대통령이 쓸 때는 박정희 대통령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박정희 대통령 생가를 방문해서 쓴 거니까, 그 위대한 지도자가 이끈 위대한 미래, 그거를 박정희 대통령이 이끈 위대한 미래를 국민과 함께 자기가 몰고 가겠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우국충정의 결단이 나왔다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 하는 거 보면은요, 뚜벅뚜벅 아, 강인하게 가요. 하나하나 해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일단락 짓겠다는 거예요. 자기 임기 내에. 하나하나 노조 때려잡고 하나하나 해결하고, 그다음에 이거 죽창 가면서 한일 갈라치기 하는 거 언제까지 이거 발목 잡을 수 없다. 이것도 해결하고 가겠다. 박정희 대통령처럼 해결하고 가자. 야, 쭉쭉 나갑니다. 이재명, 문재인도 해결할 겁니다. 뭐 당연히 해결할 거고. 이제 우리가 바라는 건 부정선거. 그거 해결만 하면. 근데 그게 큰 거 아닙니까? 가장 큰 거 아니에요? 선거가 부정됐는데 해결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하나 뚜벅뚜벅 가시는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멋지시네요. 응.